오, 막 쳐들어간다. 오, 쳐들어간다. 도도돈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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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돈 도도돈돈. 우와, 안녕하세요, 무결입니다. 자, 오늘은요 데이심 마지막 화인 줄 알았지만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이어서 이렇게 오, 엄청나게 많이 발전했죠. 여기도 했고 여기도 했고 모든 여기 기본 잔디 땅에 있는 나라들은 다 발전을 했습니다. 나머지 땅들도 엄청나게 발전을 많이 했어요. 더 이상은 발전 없을 수도 있지만은 아직 이런 데는 발전을 덜 했거든요. 사막 이런 데는. 오, 이거 뭐야, 또 다른 거 생겼어. 와, 이런 거 봐요. 와, 그 대장장이다. 대장장이 그거다. 그죠? 멋있다. 노래도 뭔가 여기는 색다릅니다. 와, 여기 그리고 금강 생겼어. 금강. 여기서는 금을 캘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금강도 생겼고. 그리고 한 가지 정보를 입수를 했죠. 자, 리모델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모델링을 해볼까요? 자, 일단은 void로 이걸 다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삥. 이 사쿠라에도 새로운 마을이 생긴다는 제보를 받아버렸지 뭐예요. 불났네. 아, 불 몰라. 니들 알아서 꺼. 슬슬 너희도 너희가 알아서 할 줄 알아야 돼. 불 안 꺼줍니다. 사쿠라를 한번 겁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쭉쭉 쭉. 사쿠라 마을 만들어줘라. 사쿠라! 아직 안 생겼어? 사쿠라 마을 언제 만들어지냐? 아직도 안 만들어졌어? 근데 사실 이렇게 빽빽한데 사쿠라 마을이 만들어진 것도 약간 이상하긴 해요. 근데 만들어진다 했거든요. 저는 여러분의 제보를 믿습니다. 한번 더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더 넣을게. 계속. 몰라. 사쿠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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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가야돼.
A few moments later.
말 생기겠지 뭐. 잠깐 딴 데 갔다 올게요. 얘는 기름이 필요하다는 것 같은데 기름은 또 어떻게 만들어주지? 얘네는 필요한 거 없나? 얘네도 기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잠깐만, 그럼 여기다가 오물지대에다가 광산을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어? 여기도 광산 막 만들 수 있나? 광산 만들어. 아, 하지만 여기는 사람이 안 다니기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여기 왜 안 생기냐고. 이렇게 넓은데 빨리 생겨. 그리고 여기 아까 불 나는 거 냅뒀더니 이렇게 됐네. <laughs> 진짜 여기가 막 민머리 대머리가 돼버렸는데요? 괜찮아, 난 신이잖아. 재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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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들, 난 신이라고. 신을 숭배해라. 아, 저기다가 집을 어떻게 갖다 놓지 이거? 여기다 사람을 소환해볼까요? 인간 소환. 야! <laughs> 얘네 여기 사람이잖아. 저기 사막 사람. 아, 사람 소환 의미가 없는데 이거. 사쿠라가 안 생기면 어차피 나머지는 발전 안 할 것 같은데 큰일입니다. 왜 사쿠라 마을에 생기지 않는 거지? 사쿠라! 생기라고! 끝장전 가자. 사쿠라 마을 생길 때까지 계속 만듭니다. 숨 참습니다.
죽겠다, 숨 참으면. <laughs> 안 생기는데요? 사쿠라 생기지 않으니까 오늘 원래 하려고 했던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단자가 현재 6명이고 신앙이 50%죠. 과연 이단자가 늘어나는 걸 멈추지 않고 신앙이 0%가 되고 이단자가 득실득실해서 이 나라 전체가 물들면 어떻게 될지 그대로 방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에게 대항하는 자들이 모두가 생긴다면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그 전에 저장! 저장은 해놔야죠. 자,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되겠죠. 이단자들이 슬슬 하나씩 늘어나고 있어요. 6명의 신앙은 38%. 안 그래도 지금 현재 도시에는 발전이 없어서 사람들은 슬슬 불안해하고 있을 거예요. 이단자 화이팅! 아무튼 나쁜 거를 막 퍼뜨려! 사람들은 슬슬 불안해하고 있을 거예요. 오, 그렇지, 그렇지! 여기 지금 물들었습니다, 이 도시. 오, 저기도 물들고, 여기도 물들고, 여기도 물들고, 저기도 물들고, 여기도 물들고, 다 물들었습니다. 좋아요. 이거를 그대로 냅둘게요. 자, 현재 이단자는 7명이고요. 신앙은 38%. 이제 막 나라끼리 전쟁도 하고 막 난리가 나겠죠? 전쟁 하나? 오, 막 쳐들어간다. 오, 쳐들어간다! 도도돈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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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돈 도도돈돈 도도돈돈. <laughs> 쳐들어가는 거 봐, 대박이야. 와, 전쟁한다. 와, 대박, 싸운다. 와, 핵꿀잼이다 이거. 야, 부셔! 싸우는 팀이 다 승리하는 거요. 만약에, 와, 죽었다. 얘네가 승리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오, 막 죽어. 와, 사인이 막 이렇게 떠요. 이렇게 전쟁 때문에. 오, 현재 이단자 6명이고요. 인간이 팍팍 죽고 있어. 벌써 30명 죽었어. <laughs> 어떡해. 와, 다 전쟁이야 이거. 다 빨개졌어. 빨갱이들이야 다. 아, 이거 진짜 어떡하냐. 내가 거의 타노스 아니야? 신이 아니라? 인구의 절반을 내가 줄이고 있는데. <laughs> 이단자 6명이서 딱, 와, 100명 아래로 내려갔어요. 오, 나 스텝도 내려갔어. 이런. 오, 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과연 신을 믿지 않는 자들은 어떻게 되는지 보자. 오, 전쟁이다! 저기 또 전쟁이다! 전쟁이다! 쳐들어가라! 와, 쳐들어가라! 가자! 빨리 가, 너는. 와! 가자! 이번 어디 쳐들어가냐? 자, 겨울왕국으로 쳐들어왔습니다. 여기도 이단자가 있는데 싸워! 오, 뭐야. 그 와중에 뭐 UFO 오는 거야? UFO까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개막장이요! 싸워! 이게 뭐람? 와, 집 막 부서지고 난리 났습니다. 그 와중에 UFO 지금 폭식하고 있어요. 인간들 막 가져가고 있어요. <laughs> 아, 우리나라 망하고 있어. 잠깐, UFO 얘, 너무 많이 잡아간다. 야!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이씨, 죽어, 씨. UFO는 안돼. 우리 인간들끼리 싸워야지 너희는 아니야. 자, 현재 도시가 6개고요. 도시도 준 것 같지 않아요? 도시 하나가 소멸됐나? 인간 79, 신앙 0%! 와, 신앙이 0%야. 대박. 와! 와! 아, 그러네. 여기 끝에 있던 나라가 사라졌습니다. 우와, 나라가 사라지기도 한다. 여기도 사라졌어! 겨울왕국 둘 다 사라졌어. <laughs> 전쟁 일어나면은 가장 강력한 도시 하나만 살아남는 것 같은데? 자, 현재 신앙 당연히 0%고요. 이단자 6, 도시 6. 강력한 신이 되었습니다. 낮아졌어요. 그리고 막간을 이용해서 지금은 이것만 하고 끝낼 거지만은 기름을 어떻게 얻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사쿠라 마을도 안 만들어지는데 이유 아시는 분들은 <laughs> 그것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끝인가 이제? 신앙 0%가 되면은 그냥 이게 끝인가 봐요. 뭐 딱히 나한테 막 대들고 이런 건 없네. 자, 대충 여기서 끝난 것 같으니까 마지막으로 궁금했던 거 하나 하면서 끝내도록 하죠. 자, 일로와. 아까 하려다 만 거야. 자, 성직자와 1대1로 붙게 하면은 어떻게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이단자 vs? 아, 나 에너지가 없어. 나 에너지 왜 없냐? 어? 설마? 여러분, 에너지가 안 차요! 띠용! <laughs> 신앙이 0%가 되면은 에너지가 차지 않나 봅니다. 와, 이런 게 있어? 더 이상 저는 신으로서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와, 이런 게 있네. 자, 이러면은 어쩔 수 없이 이단자를 좀 잡으러 다녀야 되거든요. <laughs> 자, 이단자 복수하러 간다잉. 너. 죽어! 한 마리 죽였고. 자, 복구해야 돼, 복구. 이단자 일로와. 죽어! 한 마리만 남겨놓고 다 죽여버릴 거야. 더 잡아야 되나? 이단자 또 6명 됐다고? 이미 엎질러진 물이니까 어쩔 수 없이 샌드박스 모드를 켜서 이단자와 한번 붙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와, 신앙이 0이 되면 이렇게 되는구나. 찾았다! 찾았다, 요놈! 일로와! 자, 이 녀석이랑 1대1로 한번 떠보도록 하죠. 자, 성직자 인간을 소환해서 이단자와 1대1로 붙게 하면! 오! 봤어요! 성직자를 두니까 얘도 성직자가 됐어! 성직자가 이겼어! 와, 대박! 죽일 필요 없이 옆에 성직자를 두면은 성직자가 되네요. 그렇다면은 이단자가, 일단 여기다 이단자. 여기다 성직자를 두면? 붙어! 싸워! 안 싸워? 야, 어디가? 야, 둘이 싸우라고. 안 싸워? 친할 거, 둘이 친해? 친구야? 뭐지? 아까는 뭐 확률상의 그게 있는 건가? 야, 삐! 신을 믿는 사람이 있고 믿지 않는 사람이 있고 발전을 하고 정말 지구 생태계 그 자체를 게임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와우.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궁금했던 점을 긁었으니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 오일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다면 더 발전을 해보기도 하고 다른 실험 주제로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보죠. 안녕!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